안녕하세요. 중고차는 이실장입니다. 오늘은 포터2 CRDI 슈퍼캡 초장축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혼자 탔으니까 관리가 잘 돼 있을 거고요. 역시 차량 깨끗하다고 이미 적어놨습니다. 완전 무사고면 사고나 교환 없고요. 오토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은 2016년 6월 24일입니다. 주행거리가 조금 있어요. 14만 2,095km, 오토의 깔끔한 흰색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검사 유효기간은 25년 6월 23일까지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4만 2,095km 확인되고 있고요. 사고 교환 수리 이력 보시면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이력도 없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불량, 미세 누유, 누유, 누수 체크된 것도 한 군데도 없고요. 여기 보면 내차 피해액도 없음 적혀 있습니다. 매입한 날짜가 또 예술이죠. 5월 9일날 들어왔고요. 성능점검 보험료 17만 8,530원입니다. 차량 사진으로 외관 먼저 확인해 드릴 텐데요. 정면, 측면, 후면 다 보셔도 크게 흠잡을 데 없어요. 앞유리도 돌방이나 크랙 간 곳 없고요. 라이트도 변색 없이 깔끔합니다. 외관은 아시죠? 실차 점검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시면 꼼꼼하게 확인해 드릴 거고요. 2016년식인데 적재함 공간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자, 타이어는 앞, 뒤, 트레이드 보시면 앞부분은 좀 남아있는 편이고요. 뒷부분은 교환을 금방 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실내 상태 옵션상도 체크해 드릴게요. 핸들 가죽 상태도 양호하고요. 커버는 다시 사서 끼우시면 될 것 같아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14만 2,097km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없습니다. 시트 상태도 양호한 편이고요. 각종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오토로 준비해봤습니다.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포터2 CRDI 슈퍼캡 초장축 차량이고요. 혼자 타서 관리 잘 된 사고 교환 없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어요. 16년 등록에 14만 킬로 주행거리는 좀 있지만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깨끗한 흰색이고요. 오늘 준비한 판매 가격은 1,070만 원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이 실장에게 언제든 연락주세요. 차량 검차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